안녕하세요, 애니안입니다. 다시 마음을 잡기 위해 제 이야기를 하고 시작할게요. 저는 원래 통통 55kg에 20대를 보내다가 결혼을 위해 47kg까지 뺐습니다. 첫 아이 만삭 때 먹도수로 90kg까지 찍고 출산 후 65kg까지 뺐다가 돌잔치 앞두고 본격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insanity workout 운동으로 56kg까지 감량을 했고요. 돌잔치 당일에는 55kg로 턱선과 얼굴, 군살 정리 등등 아주 만족했었습니다. 돌잔치 이후 보상심리 작용으로 먹기 시작했어요. 다시 먹으니까 요요로 60kg까지 찌더라고요. 둘째 만삭 때는 80kg를 찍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다시 출산 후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1시간씩 홈트레이닝, 유산소 및 근력 운동으로 55kg까지 감량, 남동생 결혼식 앞두고 빡세게 해서 51.8kg으로 다이어트를 끝냈어요. 유튜버가 돼서 한 63kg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마음을 잡고 필라테스를 시작해서 59kg까지 감량을 했으나 그 이후로도 계란 샌드위치 다이어트, PT, 일주일씩 다이어트 등등 경락 마사지까지 다이어트와 요요의 무한반복으로 70.3kg까지 왔습니다. 이제 인생 마지막 다이어트가 돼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애니안입니다. 다이어트 영상으로는 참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 꾸준히 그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동안 다이어트를 하지 못했던 이유는 제가 이제 연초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제 개인적인 일이. 우울해지면서 사실 일도 좀 쉬게 됐습니다. 막 먹었어요. 우울해지니까 막 들어가더라고요. 아이들 다 자면은 그때부터 아싸 내 시간이다 이러면서 신나게 놀고 이러면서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는 제 몸이 어느 순간 되게 안 좋아지는 느낌이 나면서 이제 쉴 만큼 쉬었다 생각하고 이제 복귀를 슬슬 해야지 이러고 이제 복귀를 했는데 화장이 안 먹는 거예요. 막 피부에 뾰루지도 나고 얼굴색도 너무 안 좋고 바지를 입었는데 작년 같지 않게 뭔가 좀 끼는 느낌이 나고 그 바지가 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촬영을 했어요. 몸에 부종이 막 느껴지는 거 아세요? 살이 찢어질 것 같은 느낌? 살이 땡땡하게 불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나면서 카메라 앞에 서 있는 제 자신이 엄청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막 위축되고 내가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60만 명의 구독자 사람들이 왜 이렇게 살쪘냐고 말하면 어떡하지? 저희가 이제 대벌레라고 그 뉴스에 나왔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그 대벌레를 만날 수가 있어서 우리 아들이랑 같이 가게 됐어요. 남편이랑. 그래서 셋이 출발을 해서 올라가는데 이게 계단으로 오르면서 너무 힘든 거예요. 막 숨이 차고 막 아우 이건 뭐 산 오르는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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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거예요. 그 다 계단 막 올라가는데 이제 우리 남편이 그때부터 제 걱정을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냐, 이것 갖고도 힘드냐. 저도 그때부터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정도 가지고 내가 이렇게 헥헥거릴 문제인가.
아, 내가 살을 쪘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내가 살이 진짜 많이 쪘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뭔가 몸이 심폐 기능까지 안 좋아졌나? 또 중요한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잠을 진짜 못 자는 거예요. 뭐 안 좋은 일이 있고 나서 거의 불면증에 매일매일 시달리다가 두세 시에 자던 게 이제 4, 5시에 자기 시작하는 거예요. 잠이 안 와요. 배고프잖아요. 배고프니까 시리얼을 막 먹는 거예요. 시리얼은 살 안 찌겠지. <laughs> 더운 거예요. 몸이 더우니까 아이스크림 하나. 아, 근데 이제 먹으면 죄책감 느끼니까 먹지 말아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입에 한 입 넣고 배부르니까 또 잠이 옵니다. 그러면 조금 자고 이제 일어나가지고 뭐 비몽사몽 애를 준비시킨 다음에 애를 또 유치원에 데려다 주고 전 그때부터 또 자는 거예요. 그러면은 또 12시에 일어납니다. 아, 그럼 이제 개운해서 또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데 이 개운해야 되는데 몸이 계속 피곤해지는 거예요. 아, 좀 뭔가 이상하다. 이거는 좀 아닌데. 제가 샘 해밍턴 씨의 배에 들어간 사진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주비스? 주비스가 도대체 뭔데? 이거 연예인들 하는 거 겁나 비싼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그러다가 주비스에서 다이어트 한 분들의 후기를 다 찾아보게 됐어요. 그랬더니 공통적으로 나온 말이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이걸 하라고 조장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저는 제가 너무 답답해서 찾아갔어요. 부작용이 없다. 그 다음에 건강하게 살을 빼고 생활 습관을 완전 뜯어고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공통적인 게 그렇더라고요. 상담하는 거는 돈이 안 드니까 상담만이라도 받아보자. 그 다음에 가서 인바디하고 양자 측정인가 뭐 그런 걸 하고 무슨 기계 검사를 세 가지를 하더라고요. 충격적이었습니다. 일주일씩 다이어트 하는 거 바꾸면서 이제 66.1까지 뺐었어요. 근데 70.7까지 찌더라고요. 그 다음에 체지방이 29.8kg. 게다가 체지방률이 40.6. 그 다음에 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내장지방이었어요. 내장지방의 정상이 60제곱센티미터 정도 돼야 되는데 저는 148.9! 그 다음에 염분, 탄수화물, 물 중독, 지방간 위험, 간 건강이 위험하다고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심리검사를 했더니 외모 컴플렉스, 네, 있죠. 유튜버니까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탐식증, 식탐이 엄청 강한 위험군이라고 나온 거예요. 내가 그동안 뭘 했나, 내 몸에 대해서 너무 함부로 대한 게 아닌가. 제 친구가 이제 전문 상담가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Self-respect를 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self-respect? Self-esteem 같은 거, 자존감 같은 거 말하는 건가? 이렇게 물어보면서 그런 대답을 못했어요. 그래서 나를 존중하는 게 뭐지? 뭐 코로나 터지고 쉬는 거? 뭐 그런 게 나를 존중하는 건가? 아닌데? 거나 다 정크푸드도 입에 넣고 잠도 안 자고 내 몸을 해치고 있는데 self-respect 하고 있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었거든요. 아, 이대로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비스를 등록을 했어요. 생활 습관을 뜯어 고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8가지 법칙이 있어요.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의 식사를 하는 게 조건인 거예요. 배달음식 끊어야 되고 현미밥을 쌈이랑 같이 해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채소를 많이 먹기 위해서.
이제 130g에서 180g 정도 밥을 일정한 시간에 먹어야 되고, 살을 너무 많이 빼본 거예요, 제 인생에. 이 체중 감량과 요요를 반복하면서 이 지방세포가 계속 늘어나고 커지기만 한 거예요. 잠을 꼭 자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일정한 시간에. 일정하게 배출을 해야 된대요. 그러려면은 잠을 잘 자야 되는 거예요. 혈액순환하고 림프 관리를 항상 해주세요. 신장이 안 좋으니까 계속 부종이 생기고, 신장이 안 좋다는 얘기는 제가 한 사람한테 들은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 사람한테 들었어요. 그 다음에 활동량을 늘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율신경계 때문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해야 된대요. 제가 이거를 다 공부를 했었어요. 제 전공이 그래가지고 이거 공부했는데도 제 몸에 적용을 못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더 얘기할게요. 그리고 이제 일정한 수분 섭취, 이렇게 해야 이제 8가지 법칙을 지키면서 이제 컨설팅을 받고 생활 습관을 바꾸는 거. 이제 이렇게 되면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살이 더 찐다는 거죠. 왜냐면 제가 소음인 체질이더라고요. 소음인의 체질은 호르몬만 잘 나와도 살이 덜 찌는 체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영양소, 뭐 건강한 음식 먹는 게 아니죠. 단 거, 뭐 짠 거, 뭐 이런 걸 먹으면 제 안에 이제 인슐린이 췌장에서 분비가 되면 이것들이 이제 골고루 영양소가 잘 분배가 돼야 되는데, 사실 건강한 음식은 먹지 않고 오로지 탄수화물만 하니까 남은 탄수화물들이 다 지방으로 저장이 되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고, 그렇다고 또 다이어트 한답시고 또 굶고, 아니야 1일 1식 해보자, 아니야 간헐적 단식 해보자, 이러면서 제 몸을 계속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결단을 한 게, 아, 생활 습관을 바꾸자. 이제 앞으로는 또 다이어트 한다고 또 하지 말자. 진짜 인생 마지막 다이어트 좀 해보자. 뭐 일주일씩 끊어서 다이어트 하는 거 이제 그만하고, 뭐 그렇게 하면 제가 컨텐츠 잘 찍을 줄 알았어요. 저도. 이제 내 몸을 위해서 하자. 뭐 어떤 컨텐츠의 장치를 갖다 놓고 하지 말고 내 몸을 위해서 내가 진짜 생활습관 바꾸고 인생의 마지막 다이어트로 끝내버리자. 그리고 이거를 기록으로 남겨서 나 같은 사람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자. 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주비스를 간 지 지금 이제 3주차 들어가고 있어요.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잠은 항상 11시에 자는 걸로 했고, 늦게 자면 11시 반. 대신 꼭 이제 늦게 자는 습관이 몸에 완전 배 있어가지고 2시, 새벽 2시에 꼭 깨요. 아주 지겹게 깨요. 지금도 깨요. 그래도 악착같이 잡니다. 그냥 자요. 그렇게 하니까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설탕, 밀가루도 끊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디테일하게 얘기해드릴게요. 왜냐면은 제가 가면은 항상 정신교육을 받아요. 생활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항상 교육을 시켜줘요. 진짜 매일매일 교육을 시켜줍니다. 그게 저한테 진짜 필요했거든요. 왜 먹지 말라고 하는지, 왜 내 몸이 살이 쪘는지, 왜 뭐가 문제인지. 저는 제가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제 몸이 비만이잖아요.
저는 비만은 그냥 내가 식습관이 잘못돼서 그냥 살이 쪘을 뿐, 생활이 좀 불편해졌을 뿐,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비만은 질병인 거예요. 인슐린 저항성 생기면서 병도 생기고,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빡세게 한 다음에 딱 끝나면 막 미친 듯이 먹고, 거기서 해주는 수업이나 뭐 이런 거 들으면서 우리 아이들을 어느 날 봤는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뭐 워킹맘이기도 하지만 그 핑계로 제가 우리 태민이 어렸을 때는 제가 이유식을 항상 해줬는데 어느 순간 제가 일을 하면서, 특히 우리 태윤이는 아기 때부터 제가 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해주는 음식을 많이 먹지 못했어요. 어느 날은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뭐 언제는 엄마 나 뭐 먹고 싶어? 시켜! 배달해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랬습니다. 정말 나쁜 엄마였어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식탁을 보는데 아니 뭐야, 내가 나의 습관을 우리 애들한테 그대로 물려주고 있잖아. 우리 남편은 심지어 불평을 잘 안 해요. 그냥 해주는 대로 살거든요. 우리 남편도 제가 해주는 대로 하다 보니까 배가 나왔어요. 아랫배가. 우리 아이들이 날씬하니까 지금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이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맨날 제가 먹는 거 배달 음식만 먹고, 아 이건 좀 아닌데? 그래서 제가 타협을 했어요. 아 그러면 반찬만 사 먹자. 반찬 정도 하고 밥은 내가 해야지. 근데 또 그렇게 먹다 보니까 염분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이상하게 난 한 젓가락만 먹었는데 염분이 과다 섭취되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생각했더니 제가 그 음식에 뭐 물론 반찬 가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정직하고 잘 하시겠지만 물론 제가 사 먹는 입장에서는 뭐가 들어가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얼마나 들어가는지, 염도가 얼마나 조정이 되고 있는지, 설탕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모르는 거예요. 건강해지려면 내가 우리 아이들에게 내 음식을 해줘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날 이후부터 우리 식탁도 완전히 바꿨어요. 그러면서 우리의 삶의 변화가 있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디테일하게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떤 도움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주비스의 도움을 받고 있지만 주비스가 아니더라도 혹시 저같이 힘들어하시는 분이 있다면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탄수화물 중독, 설탕 중독 우리 같이 끊고 배달음식 중독도 같이 끊어봐요. 그래서 우리 인생 마지막 다이어트 같이 해봐요. 일주일씩 다이어트 하는 것도 다이어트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 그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고 건강해지겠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해봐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1주하고 2주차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몸무게는 그래도 놀랍게도 3kg 이상이 빠졌어요! 예이! 자, 그러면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힘내요!